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가 여자친구와 오래 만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여자 심리, 여자들은 남자친구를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을까, 요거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의 구십구 퍼센트가 일곱 살 이하의 어린아이의 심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관리를 받았던 것처럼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통해 관리를 받는 줄 알고 있어요. <laughs> 자기의 부모님을 갖다가 대입해서 생각을 합니다. 이걸 갖다가 심리학 용어로 모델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남자의 역할이라든가 여자에 대한 역할을 당연히 여러분들의 어머니나 아버지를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이 인간들은 부모님에게 받았던 관리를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 관리를 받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상대방 이성에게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근데 노력하는 방식이 남자들과 여자들이 좀 차이가 납니다. 여자들은 남자친구가 날 좋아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연락을 해달라고 화를 내거나 투정을 부리는 행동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나한테 관심을 잘 안 가져. 그러면은 엄마한테 화내요. 엄마, 엄마는 맨날 나랑 놀아주지도 않고 엄마 나 실망이야. 엄마 맨날 안 놀아주고 나 삐졌어. 이런 행동을 많이 한다는 거죠. 남자애들은 그런 행동을 잘 안 해요. 노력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잘난 놈 심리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No More Nice Guy라는 로버트 글로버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는데, 그걸 보시면은 참고로 이런 심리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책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들은 대부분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냐면 아주 단순해요. 자신이 성격이 온순하고 말썽 부리지 않고 참고 착한 아이가 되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아주 단순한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관계를 망치는 이유가, 원인이 감정적인 행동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아들이랑 엄마랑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엄마가 항상 어떤 얘기를 해요? 항상 말을 잘 들으라는 교육을 시키거든요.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 떡을 얻어먹는다라는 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남자들은 자기의 감정을 억제하고 여자들이 원하는 걸 대부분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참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감정을 쉽게 표출하거나 욕구를 표출하게 되면 그런 일로 대부분 혼났거든, 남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욕구적인 감정을 표현을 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대부분이 참고 인내하고 여자들이 원하는 걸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식으로 남자들은 잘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자를 대해요. 하지만 여자들은 남자들과 다릅니다. 항시 사랑을 확인받으려고 하고 자기가 버림받지 않을 거라고 계속 확인을 하려는 행동을 해요. 남자친구가 나를 제대로 관리해주지 않을까? 심리적으로 확인받으려는 행동을 합니다. 사랑받으려는 행동을 해요. 여자들은 자기가 예쁘게 생기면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여주니까 자기가 이뻐져야 된다라는 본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별하고 나면 여자분들은 이뻐지려고 다이어트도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관심을 받으려고 하고 사랑을 확인받으려는 행동이 굉장히 강해요. 예를 들면 연락이 되지 않는 남자친구가 있다 그러면은 남자친구한테 어떻게 행동하냐면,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지? 사랑하면은 오 분이라도 나를 보고 싶어서 내 집 앞으로 올 테니까, 어? 사랑하면 오 분이라도 시간을 짬이라도 내서 우리 집 앞으로 온대. 그리고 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아무리 연락할 시간이 없어도 화장실 가서라도 연락을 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기대치에 맞지 않는다고 비난을 퍼붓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버릴 거에 대해서 두려워가지고 불안한 심리를 표출하는 행동을 해요. 이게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남자들은 나름대로는 <laughs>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노력을 하고 여자들이 원하는 기준에 대해서 부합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항상 여자친구는 부족하다고 화를 내는 겁니다. 오늘 보셨던 로댕님 사연에서도 나타나요. 근데 이 남자분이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인간이다 보니까 약간 나태해지기도 하고 실수를 해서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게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수하는 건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아니 내가 구십구 일 동안 여태까지 열심히 했는데 내가 단 한 번 담배를 폈다고 해서 헤어지는 건 좀 억울하다라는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남자들 또한 어렸을 때 경험이 거의 대부분이고 연애라는 걸 따로 어디서 배울 구멍이 없기 때문에 연애에 대한 경험이나 방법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남자들이 하는 일은 미친 듯이 그냥 노력하는 것밖에 없는 거야. 그냥 참고 인내하고 미친 듯이 노력을 하고 걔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걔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선. 근데 여자친구들은 자기 기대치에 맞지 않는 거지. 항상 여자친구에게는 부족하다고 맨날 잔소리를 듣는 거죠. 남자들은 그러다 보면은 더 이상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노력을 해봐야 마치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느낌이 날 테니까 그거 능력 이상을 여자들이 원하는 것 같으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자들을 놓아주는 것이 서로를 위해서 좋은 판단이 되겠다. 우리가 사실 연애를 하는 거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연애를 하는 건데 여자친구를 불행하게 만드는 일은 나한테도 좋은 일이 아니고 여자친구한테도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이제 그만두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딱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는 나를 좋아한다면 더 노력해야지. 왜 이렇게 쉽게 그만두는 것이냐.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마음의 시각으로 또 비난을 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여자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혼란을 느끼죠. 여태까지 미친 듯이 노력을 해서 잘 안 됐고, 남자들은 그런 개념이 없거든요. 여태까지 어떻게 살아왔냐면 참고 인내하고 노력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지, 당연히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했었는데 내면 세계에서는 이미 스트레스가 매우 심한 상태고 상황을 회피하라는 명령을 내릴 것이기 때문에 진짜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자친구가 계속 진짜 마음이 없는 거지? 딱 얘기해. 너 지금 이러니까 마음 없는 거잖아. 그러면 어, 그래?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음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게 맞나? 아무튼 이게 마음이 없는 건가 본데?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남자들도 잘 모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게 되는데, 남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여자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가? 여자들은 남자들을 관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리자라는 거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무조건 잘해주기만 하면 제대로 된 관리자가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키우는 주인이에요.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예요. 아버지예요. 그럼 무조건 잘해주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된 문제였으면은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프로그램에 모든 사람들이 나타나면 안 돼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집에 데려온 강아지를 많이 사랑해주고 많이 잘해줬거든요. 그리고 자식들을 엄청나게 사랑하고 혼내지를 못하는 부모들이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버릇이 나쁘게 만드는 부모들은요, 사랑하지 않아서, 잘해주지 않아서 그 텔레비에 나오는 게 아니라 훈육시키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 텔레비에 나오는 거예요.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게 딱 이겁니다. 딱 한 가지의 문제입니다. 기준이 없어요. 강아지를 데려왔으면 어디에다가 용변을 놓아야 될지, 아니면 뭐 소파에 올라오면 안 되는지, 어떤 룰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룰이 없어요. 무조건 잘해줘. 이게 문제예요. 조건 없이 잘해주는 것이 바로 어머니 밥상 이론과 똑같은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버릇이 나빠지겠죠. 마치 어떤 느낌이랑 똑같으냐면 매일매일 내가 장난감 하나씩을 계속 사다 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자 입장에서는 그게 좋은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자분들이 항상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빠는 내가 어디가 좋아? 뭐가 마음에 들어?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왜 그런 질문해요? 남자분들이 이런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왜 되게 어려워하는지 알아요? 남자들은 여태까지 여자친구가 뭘 잘해서 잘해준 게 아니거든. 아무 기준 없이 잘해줬는데 걔네가 어디가 이쁘냐고 얘기하면 사실은 그런 걸 생각을 안 하고 살았기 때문에, 기준이 없이 살았기 때문에 얘네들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은 너에게 버림받지 않는 거야 라는 걸 생각을 하고 싶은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열두 시 이전에만 집에 무조건 들어온다. 그러면 너랑 절대 헤어질 일이 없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다면 그것만 지키면 되거든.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데나 똥오줌 싸지 말고 배변판에만 똥오줌을 싸면은 버림받지 않는다라는 기준이 있으면 서로가 클리어한 거거든. 근데 남자분들은 그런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여자분들은 남자가 여자를 선택해서 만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일은 없습니다. 남자들은 기회가 돼서 만나고 가능성이 있어서 만나는 거지 절대 선택을 해서 만나는 게 아닙니다. 여자분들이 생각하는 심리랑 남자분들이 생각하는 심리가 입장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있으면 그걸 얘기를 해달라고 얘기했는데 남자분들이 기준이 없어서 문제라는 거예요. 남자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너가 참 예쁘고 귀여워서 라고 얘기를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자들 입장에서 외모는 시간이 지나면서 퇴색이 될 건데 그러면 나이가 들면 나 버릴 거야? 그러면 젊을 때는 만나고 그러면 나이 들면 나 버리겠네?
이렇게 남자들한테 얘기합니다. 그러면 남자들 또 당황하죠. 그거는 아닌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자꾸 싸움이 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남자들이 여태까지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이 살다가 이런 일을 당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자분들이 문제라기보다는 사실 남자분들이 어떤 기준을 정하고 내가 어떤 부분을 만족시키면은 이걸 해준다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기준이 부족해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마음에 든다고 해서 이 여자친구를 받아줘 버리는 행동을 하게 되면 마치 어떤 느낌이랑 비슷하냐면 회사를 다니는데 선착순으로 받는 거야. 오십 대 노인이 와도 되고 칠십 대 할머니가 와도 그냥 선착순으로 받아? 능력이랑 상관없이 받는다라는 건 이 회사는 뭔 기준으로 직원을 뽑는 거야. 그 회사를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다닐 수 있겠습니까? 아니 나갈 때도 선착순으로 나가라 그러지, 퇴사할 때도. 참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이건 남자들이건 기준의 문제라든가 상황의 문제라고 전혀 생각 안 하고 마음의 문제로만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여자친구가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여자친구를 만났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영어 능력자가 필요했다고 생각하면 영어 능력자를 뽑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 영어 공부를 많이 하면은 이 회사에 남아있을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그게 신뢰감이라는 거죠. 기준이 없이 사람을 채용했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여자친구를 사귀는데 삼 년 동안 아무 이유 없이 원하는 게 없이 만났다. 그래서 남자분들이 기준을 세우셔야 돼요. 내가 무엇을 원해서 어떤 식으로 여자를 채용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신뢰감이 생겨서 헤어지지를 않아요.